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기차와 테슬라 이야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전차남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소식입니다. 테슬라코리아가 공식적으로 한국의 FSD 감독판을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전차남은 FSD 감독판 FSD Supervised 버전을 한국에서 가장 먼저 받게 된다는 말씀도 드렸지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전차남은 왜 FSD 감독판을 제일 먼저 받나요? 유튜버라서 먼저 주는 건가요? 특별한 테스트 프로그램이 있나요? 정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공식 기준을 제가 모두 충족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코리아가 공식 블로그에서 발표한 한국 FSD 감독판, 즉 FSD Supervised 초기 적용 기준 3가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제 모델 X가 그 조건을 100% 만족해서 한국에서 가장 먼저 업데이트를 받게 되었는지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테슬라코리아가 공식 발표한 한국 FSD 첫 적용 기준은 3가지. 테슬라코리아는 공식 블로그를 통해 한국에서 FSD 감독판 FSD Supervised를 적용할 때 필요한 필수 조건을 공개했습니다. 조건은 정확히 4가지입니다. 첫째, 차량의 VIN 넘버가 5 또는 7로 시작. 둘째, 하드웨어 4 탑재. 셋째, FSD 옵션 구매 차량일 것. 넷째, 차량의 VIN 넘버가 5 또는 7로 시작. 둘째, 하드웨어 4 탑재. 셋째, FSD 옵션 구매 차량일 것. 이 세 가지가 모두 충족될 때 한국에서 FSD 감독판이 가장 먼저 배포됩니다. 그리고 이 조건들은 루머가 아니라 테슬라코리아가 공식 블로그를 통해 공개한 내용입니다. VIN 넘버가 5 또는 7로 시작하는 차량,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테슬라는 한국 FSD를 초기 적용할 때 VIN 넘버를 기준으로 차량을 구분합니다. VIN 5로 시작, 미국 인증 기준 차량, VIN 7로 시작, 유럽 혹은 글로벌 인증 차량. 초기 FSD 감독판 FSD Supervised는 테슬라 본사 기준과 동일한 인증 체계를 갖춘 차량에서만 안전 로그 수집, OTA 검증, 기능 안정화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VIN 5 또는 7로 시작하는 차량만 첫 번째 적용 대상이 됩니다. 제 모델 X는 VIN이 7로 시작합니다. 조건 2, 하드웨어 4 탑재 차량. FSD 감독판은 하드웨어 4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하드웨어 4는 다음 면에서 압도적으로 우수합니다. 더 높은 카메라 해상도, 낮은 노이즈, 빠른 추론 처리 속도, 야간 악조건 대응력 향상, 차선 보행자 인식 정밀도 강화. 한국처럼 도로 상황이 복잡하고 오토바이 불법 주차 등 예측 불가 변수가 많은 곳에서는 하드웨어 4가 사실상 필수입니다.
제 모델 X는 당연히 하드웨어 4 탑재 차량입니다. 조건 3. 신형 모델 S나 신형 모델 X 플랫폼. 한국은 자율주행 인증이 수차례 검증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가장 안정적이고 인식 구성이 표준화된 신형 모델 SX 플랫폼을 초기 FSD 적용 기준으로 선택했습니다. 하드웨어 4와 전기적 열적 호환성이 최고로 좋고 카메라 위치와 FOV, 즉 시야각 구조가 최적화되어 있고 프레임 강성과 NVH 안정적입니다. NVH라는 것은 noise, vibration, harshness, 즉 소음, 진동, 주행 거칠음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NVH는 이 세 가지를 통합해서 관리하는 기술 성능 지표입니다. 쉽게 말하면 차가 얼마나 조용하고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달리느냐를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카메라 기반 자율주행은 차체 흔들림에 민감하고 카메라 노이즈 각도 흔들림이 증가하면 인식 오류 발생할 수 있어서 NVH가 좋은 차량일수록 FSD가 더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델 SX 같은 프리미엄 플랫폼은 NVH가 훌륭해서 FSD 초기 적용에 매우 유리합니다. 카메라 흔들림 감소, 장거리 고속 도심, 모두 균형 잡힌 플랫폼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모델 S나 모델 X가 초기 테스트에 가장 적합한 차량이라는 의미입니다. 제 모델 X는 신형 X 플랫폼이라 초기 테스트에 적합하겠지요. 조건 4. FSD 옵션 구매 차량. 이건 당연합니다. 기능 귀속, OTA 권한, 책임 범위, 보험 기준, 자율주행 안전 데이터 수집. 이 모든 이유 때문에 FSD 옵션을 구매한 차량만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FSD 정식 구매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 차량이 FSD를 가장 먼저 받는 겁니다. 즉 한국에서 FSD 감독판, FSD Supervised를 초기 적용 조건을 모두 충족한 차량이기 때문에 테슬라 코리아에서 가장 먼저 업데이트 대상 리스트에 제 차가 올라간 것이 같습니다. 그렇다고 테슬라 코리아에서 통보를 해준 건 아닙니다. 저 혼자 그렇게 믿고 있는 거지요. 이것은 유튜버라서 주는 혜택이 아니고 리뷰 테스트 차량으로 선정된 것도 아닙니다. 그냥 공식 기준을 100% 만족하는 차량이라서 가장 먼저 받을 것 같다는 겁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도심교통 환경을 갖고 있는 국가입니다. 복잡한 좌회전, 불법 주정차, 배달 오토바이, 짧은 차선, 곡선 언덕, 많은 지형 등등. 이런 환경에서 FSD 감독판이 정식으로 도입된다는 것은 한국 시장이 테슬라의 우선 적용 테스트 국가로 올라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담인데 영향을 미친 두세 가지 요인이 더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좀 의심이 되는 건 최근 테슬라 커뮤니티를 통해 벌어진 FSD 구매 비용 환불 소송이 있었고, BMS A079 배터리 시위나 항의 캠페인 등이 있었고, 최근 APEC 정상회담 시 엔비디아가 한국에 블랙웰 GPU 26만 장을 주겠다고 발표한 부분도 있습니다. 또 트럼프가 한국의 상호관세 낮추려면 돈 내놓으라고 하고 이 협상이 있었습니다. 또 트럼프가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도록 허락해준 부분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테슬라가 다른 나라보다 한국의 FSD를 더 빨리 주려고 결정하는 데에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 현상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어쨌건 테슬라가 다른 나라보다 한국에 FSD를 먼저 주게 되면서 많은 효과가 나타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대차가 더 긴장해서 기술 개발을 가속화할 것 같고요. 메기 효과라고 하지요. 연못에 메기를 풀어놓으면 작은 물고기들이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도망다닙니다. 이전보다 전투력이나 활동력이 훨씬 올라가죠. 테슬라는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메기와 같습니다. 현대차, 기아차는 국내 시장을 뺏기지 않으려고 자율주행 상용화에 더욱 매진할 것입니다. 일반 소비자에게는 이익으로 돌아가죠. 그렇다고 모든 테슬라 차량에 FSD가 활성화되는 것도 아닙니다. 국내의 테슬라 모델 S나 모델 X는 극소량만 보급되어 있습니다. 너무 비싸기 때문이죠. 아무튼 제 모델 X가 첫 번째 국내 FSD 적용 차량이라는 건 곧바로 실사용 리뷰를 전달할 수 있어 한국 사용자들에게 실제 현장 상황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의미도 될 것 같습니다. 전차남이 한국에서 FSD 감독판을 가장 먼저 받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테슬라가 공개한 공식 조건을 제 차량이 모두 충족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제 모델 X에 FSD 감독판이 들어오면 도심 좌회전, 오토바이 대응, 차선 변경, 주차장 출구 인식까지 모든 것을 실제 영상으로 자세하게 보여드릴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기까지 전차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